안녕하세요.
오늘도 타팀 선수들 만나러 다니시나요?
나와야 돼요. 오늘 약간 할 말이 많아가지고 일단 제 퍼스트 여자친구 김영훈.
비프로미 김영훈입니다. 대학교 때 이제 좀 학교가 가까워가지고 그때 이제 많이 놀면서 좀 친해졌죠. 많이 놀면서.
서로 입 열면 둘 중 하나 죽을 수도 있어요. 은퇴해야 될 수도 있어요.
아, 너무 좋아요.
어제도 영상통화하면서 켜봐 좀 하고.
저희는 애칭이 있어요. 또 이름 안 불러요.
자기가 뭐해 이래요.
아, 이렇게 불러요.
그래서 간혹 그 오해할 수도 있어요.
어느 생각부터 자기야라고 하고 있더라고요.
시합 도중에 삼 점을 넣으면 영훈이한테 세레모니를 한번 하겠습니다.
저는 얘가 삼 점 넣으면은 저는 얘 안 볼 거예요.
집에 초대를 한 번도 안 해줘요.
많이 밀려 있어요. 아, 그렇죠.
아, 그때 몰라가지고 청첩장 안 줬어요.
아, 그때는 몰라서.
근데 이제
아, 맞아. 근데 아 이거 이거 그거 원영이 형이 저 군대 들어가고 저 결혼식 못 왔다고 축의금을.
미담, 미담.
저번에 컵 될 때도 그렇게 했잖아요. 열심히 해서 연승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형도 마음이 많이 아파. 열심히 해라.
내가 또 옆에 오면 안 들어가지.
시합이니까 다 시합 때.
<laughs> 나의 소울메이트였던 준원이.
그때 홍길동이고 고길동이었는데 <laughs> 저희가 밥 먹으러 많이 다녔어요.
네, 뭐 이것저것 많이 추억이 많죠, 준원이랑.
추억이 많아요.
완전 인기스타 다 돼가지고 지금 저를 거들떠보지도 않아.
그쵸.
공 선수 그 책 지금 몇 달째 읽고 있다고.
정확히 말하자면 한 세 달 반째.
아니, 몇 달째 읽고 있는 거야, 그 책을.
세 달 반째 읽고 있습니다. 그 책은 계속 갖고 다니면서 대내에 있는 책이에요.
내내 있는 책이야?
제목만.
근데 딱 폈는데 요만큼밖에 안 읽었어.
제목만 대내 있는.
아, 컨디션 더 좋아졌어요. 케이티 때보다 더 좋아져가지고 아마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.
건호 형의 첫 패스가 턴오버가 되면서
아, 최원혁 선수요. 고맙습니다. 아, 최원혁 선수는 장난치려고 준비하고 있네요. 저 장난 끝나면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치의 엠브이피는 네, 아, 최원혁 선수였고요. 네, 장난이 끝나면 최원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원혁 선수.
그러니까요. 아, Who made this?
Everybody.
다 뒤졌어. 다음에 한번 엠브이피 받기만 해봐. 다 뒤졌어.
시합 때는 선수들이 그냥 점수차 많이 벌려주고 분위기 좋게 만들어줘서 저도 그냥 부담 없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응원해줘서 저 선수로서 고맙죠. 감사함을 느끼죠.
영훈이랑 아이 컨택 한 다음에 영훈이한테 감독님한테 뿌린 것처럼 똑같이 뿌린 다음에 그 링거 달아줬어요, 등에다가.
힘들어 힘들어. 빨리 감 찾아야죠. 너무 민폐 끼치다가 지금 오늘도 잘 한 건지 모르겠네요. 팔 연승 오리온 때 두 번 해봤거든요. 세 번째인데 깨보고 싶네요. 다음 게임 이어서.
너? 어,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엉덩이 뿌렸거든요. <laughs> 다음에도 꼭 하려고요.
오늘은 인정해줘야지. 제가 생각해도 오늘은 자랑할 만한 덩크였지 않았나. 맨날 놀림을 받았거든요. 형 이제 죽은 것 같다. 착잡했는데 오늘 덩크로 일 년치 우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감독님 오늘 덩크 어땠어요?
오늘 잘했어요.
<laughs> 앞으로도 지금 몸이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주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